왜 엘리베이터에 왜 피가 있었지?
모르겠어. 피가 맞나? 피가 저렇게 흐른다고? 가자. 이거 어떻게 타는 거랬지, 엄마가?
엉덩이.
그치. 조심, 옳지, 조심. 조심.
바이.
엄마 간다.
응.
어, 한 번만 봐줘. 조심해. 너 꼭 잡아야 돼.
네.
응.
잡고 있습니다.
네, 갈게요. 뒤로 넘어갈 수 있어. 조심해야 돼.
아빠는요?
와, 얘 해놨더니 우리 아린이가 와.
와, 이쁘다, 트리.
해야지 언니가 먼저.
선아, 아린이 인사해줘야지.
어휴.
어, 정보하셨네요?
뭐 드시려고요?
너 니네 먹고 싶어.
어딨어 서인이?
서인아.
와, 이서희.
할아버지 오셨는데 다녀오셨다.
잘 있었어?
서인이 저기 인사 잘하는데 쑥스러워서인가 봐.
엄마 아빠가 피자 갖다 줄게.
아린은 안 먹어야겠다.
도 시켰어?
세트야.
아, 세트야?
가성비 미쳤지? 여기 되게 맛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집이에요.
와, 이게 얼마라고?
3만 얼마.
어.
야, 엄청나다.
세 마리.
우와, 이것 봐.
아빠.
치킨. 일로 오세요.
네, 치킨.
그래 아이린.
내가 아니야.
그게 아이린.
근데 왜 맨날 엄마라 그래?
그래. 나한테 엄마라 그러니까 난 너한테 아이린 거야.
이것보다?
엄마.
왜 아이린? 왜 아이린?
엄마. 엄마.
그러니까 왜 아이린?
엄마.
어, 왜 아이린?
왜?
무시한다.
왜 아이린?
아린이 왜? 얘는 왜 그래?
왜 아이린? 아이린 너 왜 그래?
얘는 왜 그래?
왜 그래? 넌 왜 그래?
갑자기.
추워?
아우 추 그랬더니.
왜 이렇게 추워? 왜?
축구 축구.
어머머, 되게 예쁘다. 어머, 얘 앙증맞다. 얘 어머나 세상에.
이기에.
아이고.
그 뒤에서도 보여?
너 왜 따라해?
아니야, 꾹꾹이. 네.
꾹꾹이 맘마 뭐 주지?
아, 이거 내가
어, 봐서 봐봐.
가까이 가서 봐봐.
아린이도 가까이 가서 봐봐.
뻐꾸기.
밤에.
어? 갔어. 한 번 울고 갔어.
밤이라고 이제 갔나 봐.
아, 6시는 한 번만 우나?
아, 진짜?
왜?
이따 또 만나.
치킨.